네, 안녕하세요. 브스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금일 업데이트 이후 공허의 균열이 조금 바뀐 점이 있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기존에는 공허의 균열 같은 경우 50레벨 이상, 그리고 월드 내 12개 서버가 모든 유저들이 한 곳에서 사냥을 했었는데 오늘 업데이트 이후에 레벨도 55레벨로 상향이 되고 서버 같은 경우도 6개씩 2개로 나뉘어졌습니다. 그만큼 이제 사냥터가 조금 쾌적해진 거죠. 현재 점검이 끝나지 않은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사람이 조금 더 없어 보일 수는 있지만 크게 차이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제 스펙을 한번 살펴보시면 현재 데미지는 43, 명중은 150, 물리방어는 아직 가오가 남아있어서 115방이지 원래는 112방입니다. 그리고 상세 스펙에서 damage reduction 같은 경우 9가 나옵니다. 현재 제 스펙으로는 물약을 1600개를 사서 사냥을 오면 1시간 반 정도 사냥이 가능합니다. 제가 여러 군데 사냥을 많이 돌아다녀 봤지만 공허의 균열만치 경멸자의 정수가 잘 나오는 것도 없고 꾸준히 장신구의 주문서도 생각보다 잘 나와서 다이아벌이가 어느 정도 괜찮아요. 그리고 제가 처음으로 축대를 먹어본 장소이기도 하고요. 제가 공허의 균열을 한 2주 정도는 안 왔었어요. 그 이유가 유저 수가 너무 많고 작업장도 너무 많아서 사냥을 못할 정도가 되어서 못 왔었었는데 이제 어느 정도 사냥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제 스펙이랑 한번 비교해 보시고 충분히 여기서 사냥이 가능하시면은 오셔서 득템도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본인이 여기서 어느 정도 사냥 시간이 가능한지만 대략적으로만 파악이 가능해도 요즘엔 퍼플 기능이 워낙 좋아서 1시간이면 1시간, 1시간 반, 이제 본인이 휴대폰으로 물약을 다 쓴다든지 죽는다든지 어느 정도 유추가 가능하니까 한번 퍼플 기능도 충분히 이용하시면서 이제 시청자분들 득템 많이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는 크게 별건 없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곧 다가올 공성 준비라든지 여러 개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공성이 나오고 나서 다크엘프도 곧 출시가 될 것 같고요. 이제 오늘은 비가 좀 오는데 유저분들, 시청자분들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